네, 오늘 소개할 장비는 MX50 반도체 검사 현미경입니다. 특징은 스테이지가 300mm까지 대응이 되는 큰 스테이지고요. 그래서 보통 LCD glass, 웨이퍼, 필름 큰 사이즈들 올려놓고 이제 검사하는 장비입니다. 보시면은 nosepiece는 전동으로 이렇게 움직이고요. 조명 조절 장치 있고, 이제 보시다시피 knob에 좀 지저분한데요. 이거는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. 그리고 대물렌즈는 5배, 10배, 20배까지 장착은 되어 있는데 50배까지 추가적으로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bright field, dark field까지 되어 있고요. 카메라는 옵션 사양으로 다양하게 대응이 가능합니다.